용인시가 지역의 유료 관광지와 문화, 체험, 레저시설 등을 최대 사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이용할 수 있는 통합이용권 용인 투어패스를 출시합니다. 지역 상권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용인 투어패스는 기본권 일 종과 패키지 삼 종, 단품권 이 종으로 구성되며 네이버 스마트스토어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. 기본권을 사면 한택식물원과 등잔박물관, 안젤리미술관, 한국미술관 등 네 곳을 삼 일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으며 입장료는 정상가 대비 사십구 퍼센트 할인된 만 천팔백 원입니다. 패키지권에는 기본권에 한국민속촌과 다육식물체험 대아농원, 도예체험 가능한 백암도예 이용권이 더해지고 단품권으로는 한국민속촌과 짚라인, 플라이스테이션 이용권이 있습니다. 이와 함께 시는 투어패스 소지자들에게 관광지 주변 호텔과 한옥체험관, 리조트 등 숙박업소와 맛집 이십여 곳에서 삼에서 십 퍼센트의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게 했습니다.